오늘 하루를 제대로 살아야 한다. 오늘이 곧 삶이기 때문이다. 오늘 하루라는 짧은 시간 속에 나라는 존재를 둘러싼 진리와 현실이 모두 담겨 있다. 이 모든 것이 오늘 하루에 있다. 어제는 꿈에 불과하고 내일은 환상일 뿐이다. 하지만 매일매일 제대로 살아내면 어제는 행복의 꿈이 되고 내일은 희망으로 가득한 환상이 된다. 그러니 오늘 하루를 제대로 살아야 한다. 오늘이 곧 삶이기 때문이다. 안녕하세요. 북맘의 상상서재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점을 찾는데 평생을 바친 얼 나이팅게일의 성공 공식, 지금부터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가 성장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목표가 있는 사람은 성공하고 없는 사람은 실패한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제대로 이해한다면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비밀을 지금부터 공개할 생각이다. 이 비밀을 알고 나면 갑자기 행운이 자석처럼 이끌려오고 원하는 것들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듯한 기분이 들 것이다. 지금껏 당신을 괴롭혀온 문제와 걱정거리, 당신의 삶을 갉아먹었던 불안이 모두 사라지고 의심이나 두려움 등은 모두 지난 일이 되어버릴 것이다. 성공의 열쇠이자 실패의 열쇠는 바로 인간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는 것이다. 자, 다시 읽어보자. 인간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 인류의 역사를 장식한 위대한 현자, 스승, 철학자, 선지자들은 모두 다양한 문제에 대해 저마다 다른 의견을 내놓았다. 그런 그들이 유일하게 만장일치로 동의한 것은 인간이 생각한 대로 살게 된다는 것뿐이다. 나의 오랜 친구 노먼 빈센트 필 박사는 이렇게 말했다. 이것은 우주에서 가장 위대한 법칙 중 하나다. 아주 어렸을 때에 법칙을 알았더라면 좋았으리라는 아쉬움이 강하게 든다. 이 위대한 법칙을 간단 명료하게 설명하면 부정적인 생각이 부정적인 결과를 낳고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이다. 이 같은 아주 간단한 진실은 번영과 성공에 관한 놀라운 법칙의 근간이 된다.
한마디로 믿으면 성공할 수 있다. 꽤 분명하지 않은가? 이 같은 사실을 발견한 모든 사람은 자신이 이 진리의 최초 발견자라고 믿었다. 인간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 어떤 원리가 작동하는 것일까? 왜 생각하는 대로 될까? 지금부터 이 원리에 대해 설명할 생각이다. 이를 위해 먼저 인간의 마음을 땅에 비유해보자. 한 농부에게 풍요롭고 비옥한 땅이 약간 있다. 이제 땅은 농부에게 선택권을 준다. 농부는 그 땅에 원하는 것을 심을 수 있다. 땅은 농부가 무엇을 심든 상관하지 않는다. 선택은 농부의 몫이다. 우리는 지금 인간의 정신을 땅에 비유하고 있다. 인간의 정신은 땅과 마찬가지로 당신이 무엇을 심든 상관하지 않는다. 정신은 그저 심은 대로 돌려줄 뿐이다. 농부에게는 두 가지 씨앗이 있다. 하나는 옥수수 씨앗이고 나머지 하나는 벨라도나라는 독초 씨앗이다. 농부는 땅에 두 개의 구멍을 판 후 첫 번째 구멍에는 옥수수를, 두 번째 구멍에는 벨라도나를 심는다. 흙으로 구멍을 메운 후 물도 주고 땅을 잘 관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땅은 언제나 심은 것을 되돌려준다. 성서에도 적혀 있지 않은가? 뿌린 대로 거두리라. 기억하는가? 땅은 상관하지 않는다. 땅은 옥수수만큼이나 많은 양의 독초를 되돌려준다. 그렇게 옥수수도 자라고 독초도 자란다. 인간의 정신은 땅보다 훨씬 더 비옥하고 놀랍고 신비롭지만 결국 작동 원리는 똑같다. 우리의 정신은 성공, 실패, 명확하고 가치 있는 목표, 혼란, 오해, 공포, 불안 등 우리가 무엇을 심건 상관하지 않는다. 그저 심은 대로 우리에게 되돌려 줄 뿐이다. 인간의 정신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마지막 미개척 대륙이다. 인간의 정신에는 우리의 가장 허황된 생각을 넘어서는 풍요로움이 담겨 있다. 정신은 우리가 무엇을 심건 그대로 되돌려준다. 지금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정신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는가라는 의문이 들 수도 있다. 이 질문에 대한 답도 나온 듯하다. 우리는 정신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태어난다. 한마디로 무료다. 사람들은 공짜로 주어지는 것에는 별다른 가치를 부여하지 않고 돈을 내는 것에만 귀하다고 생각한다.
실제는 정반대다. 우리의 정신, 영혼, 몸, 희망, 꿈, 야망, 지능, 가족과 자녀, 친구, 사랑 등 인생에서 정말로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귀하고 가치 있는 것들은 전부 공짜다. 반대로 돈을 내야만 가질 수 있는 것들은 사실 언제든 대체 가능하다. 능력 있는 사람은 가진 것을 잃는다 해도 몇 번이고 다시 부를 쌓을 수 있다. 심지어 파산하거나 집이 불타더라도 다시 일굴 수 있다. 하지만 공짜로 얻은 것들은 한번 잃으면 결코 대체할 수 없다. 인간의 정신이 제대로 사용되지 않는 것은 우리가 정신을 당연하게 여기기 때문이다. 인간은 보통 익숙해진 것들을 업신여기는 버릇이 있다. 우리의 정신은 우리가 맡긴 일이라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 하지만 사람들은 대체로 크고 중요한 일보다 사소한 일을 위해 정신을 활용한다. 여러 대학 연구진이 대부분의 인간은 자신이 가진 능력의 10% 이하만 사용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그러니 지금 결정해야 한다. 무엇을 원하는가? 답을 찾았다면 그 목표를 정신에 새겨야 한다. 이것이 인생을 통틀어 가장 중요한 결정이 될 것이다. 우리에게 성공을 안겨주는 바로 그 법칙은 양날의 검이다. 우리는 생각을 제어해야 한다. 인간에게 성공, 부, 행복, 자신과 가족을 위해 꿈꿔왔던 모든 것을 안겨주는 바로 그 법칙이 인간을 시궁창으로 내몰기도 한다. 좋든 나쁘든 모든 것은 정신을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달려있다. 이것이 바로 세상에서 가장 기묘한 비밀이다. 나는 항구 근처에서 자라는 행운을 누렸다. 어린 시절에는 부두에서 시간을 보내며 배에 짐을 싣고 내리는 것을 구경하곤 했다. 부두에서 하염없이 보내는 시간이 길어지자 마침내 나의 존재를 알아차린 몇몇 항해사와 선장이 배를 태워줬다. 그곳은 천국과도 같았다. 선원들은 엔진실에서부터 선원 선실에 이르기까지 배 안 곳곳을 구경시켜 준 다음 마지막으로 내가 가장 좋아했던 곳인 항해 선교로 데려가 줬다. 선교는 전망이 가장 좋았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었다. 배를 제어하고 내가 꿈꿔왔던 모든 먼 곳을 향해 조종하는 장소가 바로 선교였다.
어떻게 이런 경험이 그토록 강렬하게 아이를 사로잡아 평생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저 신기할 따름이다. 혼자 여행할 수 있는 나이가 되자마자 나는 곧장 배에 올라타 고향에 멀리 떨어진 여러 항구를 방문했다. 여정이 얼마나 길건 항해하며 다양한 바다를 바라보는 일이 지겹게 느껴지는 법은 없었다. 이미 가본 곳이라 하더라도 항구에 들어설 때마다 항상 새로운 전율이 찾아왔다. 여러 항구를 찾아다니며 내가 배를 그토록 좋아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내려고 애썼다. 이제는 그 답을 찾은 것 같다. 배는 인간이 마땅히 이끄는 대로 움직인다. 하지만 실제로 배와 같은 방식으로 움직이는 사람은 매우 드물다. 배는 언제 어디서건 나아갈 방향을 정해두고 움직인다. 다시 말해 미리 정해진 기항지로 항해하건 항구에 머무르며 다른 기항지로 떠날 채비하건 배가 나아갈 방향은 정해져 있다. 먼 곳으로 항해하는 커다란 배의 항해 선교로 올라가 선장에게 도착지를 물어보면 선장은 한 문장으로 즉답할 것이다. 커다란 배의 선장처럼 어디로 가냐는 질문에 즉각 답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대부분은 원하는 것이 너무 많아서 혹은 원하는 것이 너무 많다는 생각 때문에 자신의 노력과 정신, 마음을 구체적인 대상에 쏟지 못한다. 이 모든 것이 의심과 혼란으로 이어진다. 말에 뛰어올라 사방으로 끌려다니는 것이나 다름없다. 하나의 중요한 항구를 선택하고 그곳으로 항해한 다음 잠깐 휴식하며 재정비한 후 또 다른 항구로 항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지 못하는 셈이다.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하나씩 목표를 정하고 달성하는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머지않아 자부심을 느낄 만한 여러 가지 일을 성취해내게 된다. 어떻게 원하는 것을 모두 이룰 수 있을까? 인간에게는 판단력이 있기 때문이다. 여기에 딱 맞는 또 다른 비유가 있다. 어쩌면 이 비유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을지도 모른다. 어떤 이유로건 갈 곳 없는 배는 부두에 묶인 채 머물러 있다가 결국 녹이 슬어 쓸모없는 존재로 전락한다.
나중에는 갈 곳이 생겨도 엔진에 시동이 걸리지 않는다. 사람도 똑같다. 바로 이런 이유로 도달하고 싶은 기항지, 다시 말해서 지금보다 나은 목표를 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목표가 없으면 절대로 밧줄을 풀어 던지지 못할 수도 있다. 절대로 엔진에 시동을 걸지도 못하고 여정하는 동안에는 여전히 볼 수 없는 미지의 장소를 향해 항해하는 황홀감을 맛보지 못할 수도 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장소가 그곳에 있으며 계속 목적지를 향하기만 하면 결국 그곳에 닿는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누군가가 오늘 당신을 찾아와 다음 기항지를 묻는다면 항해 선교에 서 있는 선장처럼 단 한 문장으로 답할 수 있는가? 그럴 수 없다면 당신의 목적지가 어디인지 생각해 볼 때다. 커다란 성공을 거두는 부류는 대개 둘로 나뉜다. 이번에는 그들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첫 번째는 강으로 분류되는 사람이다. 그들은 항상 그렇지는 않지만 대개 일찌감치 관심이 가는 거대한 강을 찾아내 마음껏 자유분방하게 그 속으로 뛰어든다. 그들은 그 속에서 일하고 놀며 제법 즐겁게 인생을 보낸다. 그 강은 누군가에게는 특정 분야의 과학일 수도 있고 다른 누군가에게는 예술 분야의 하나일 수도 있다. 예를 들면 의술을 펼치는데 매우 몰두해 진료 현장을 떠나지 않는 의사도 있다. 이런 의사는 16시간씩 일한 후에도 다시 고된 진료 현장으로 돌아가고 싶어서 어쩔 줄 모른다. 다른 관심사에 빠진 의사에게는 퇴근 시간이 반가운 보상으로 여겨질 수도 있다. 사업을 하건 직장 생활을 하건 전문 직종에 종사하건 그들은 강 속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하고 살아있는 듯한 기분을 느낀다. 이런 사람에게는 아침마다 당연히 해가 떠오르듯 성공이 찾아올 수밖에 없다. 사실 그들은 위대한 관심 분야를 찾아낸 순간 이미 성공을 거머쥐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세속적인 성공의 요소들은 결국 언제나 뒤따르게 마련이다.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라고 묻지 않는다. 그들은 일이 자석처럼 그들을 끌어당겨서 다른 일을 하며 살아가는 삶을 상상조차 하지 못한다. 누구나 주변에 이런 사람이 한둘쯤은 있을 것이다. 혹은 이런 사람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이들에게는 일로서 얻는 보상보다 그 일을 한다는 사실 자체가 훨씬 더 중요하다.
두 번째는 목표 지향적인 부류다. 그들은 반드시 자신에게 꼭 맞는 강을 찾지는 않는다. 다양한 일을 하면서도 제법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이들에게는 자신이 세운 목표가 더 중요하며 원하는 목표로 이어지는 많은 길이 있다는 사실을 잘 안다. 누군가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다. 진심으로 갖겠다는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가질 수 있다. 문제는 대부분이 그 어떤 마음도 먹지 못한다는 것이다. 목표 지향적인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에 대해 굳은 마음을 먹고 목표가 실현될 때까지 관심과 열정을 쏟는다. 그런 다음 현명한 사람들은 새로운 목표를 정한다. 두 번째 부류의 문제 중 하나는 여러 목표를 달성해 성공하고 나면 무기력하고 불행해진다는 것이다. 반면에 첫 번째 부류는 그렇지 않다. 강 같은 사람들은 자신이 하는 일에 절대로 관심이 사그러지지 않는다. 커다란 성공을 원한다면 강 같은 사람이나 목표 지향적인 사람이 돼야 한다. 혹은 두 부류에 모두 해당해야 한다. 사실 이 둘은 상호 배타적이지 않다. 세상을 떠날 날이 가까워지고 있는 고령의 노인들과 인터뷰를 하면 제대로 살기까지 너무 오래 기다렸다는 말을 종종 듣게 된다. 고령의 응답자들이 내놓은 이 답 속에는 가장 충만하게 살았던 시절에서조차 인생을 충분히 즐기지 못했다는 뜻이 내포돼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에서 가장 풍요롭고 충만한 시기에도 삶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충분히 즐기지 못하는 듯하다. 이는 가장 좋은 그릇과 음식이 식탁보를 먼 미래 혹은 매우 특별한 때를 위해 아껴두었다가 한 번도 사용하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나는 사람과 다르지 않다. 혹은 자동차를 사자마자 좌석 커버를 덧씌워 기존 자동차의 커버는 단 한 번도 사용하지 못한 채 다른 사람에게 중고로 파는 것과 매한가지다. 앞을 볼 수 있는 기적을 누리는 많은 사람이 주변을 제대로 보기까지 너무 오래 걸린다. 사랑하는 마음이 가져다주는 기쁨을 알아채는 능력을 타고난 많은 사람이 사랑을 표현하기까지 너무 오래 기다린다. 이런 사람들은 소중한 하루하루 손가락 사이로 흩어지는 풍요를 제대로 깨닫지도 못한 채 세월을 흘려보낸다.
일상생활의 소중함을 제대로 깨닫는 사람은 드문 것 같다. 사람들은 삶이란 기적을 그저 기계적으로 보낸다. 이들은 매일 삶을 최대한 즐겨야 한다고 인식하기는커녕 자신이 그런 선물을 받았다는 사실 자체를 깨닫지도 못하고 삶에 대한 최소한의 개념도 정립하지도 못한 채 살아간다. 재능이 대단한 한 유명한 연예인이 네 번째인지 다섯 번째인지 모를 결혼 소식을 발표하며 이렇게 이야기했다. 오랜 세월이 흐른 후 마침내 진정한 행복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녀는 그동안 누렸어야 마땅한 무언가를 새 남편이 어떻게든 찾아주리라 생각했다. 그녀는 행복이 무엇인지, 어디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는지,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전혀 알지 못하는 것이 틀림없었다. 이는 비단 이 연예인에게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다. 사람들은 대개 목숨을 위협받는 순간이 돼서야 삶의 가치를 깨닫기 시작한다. 한 남자가 수개월 동안 납치를 계획했다. 그의 마음은 머지않아 손에 넣게 될 수백만 달러의 몸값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했다. 계획을 세울 당시 그는 자신이 받게 될 몸값이 세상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경찰의 기습을 받았고 남자는 몸값이 담긴 가방을 내던지고 필사적으로 달아났다. 이 어리석고 멍청한 유괴범은 갑작스럽게 목숨의 위협을 받고 나서야 잘못된 행동을 고쳤다. 놀랍지 않은가? 사람들은 대개 세계 최고의 선물인 삶 그 자체는 내동댕이 친 채 인생에서 가장 값싼 것들에 가치를 매긴다. 세상에서 가장 운이 좋은 사람은 마땅히 가치 있게 여겨야 할 것들에 집중하는 사람, 즉 삶을 제대로 인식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4500여 년 전 세상에서 가장 고무적인 생각 중 하나가 산스크리트어로 남겨졌다. 그 내용은 이렇다. 오늘 하루를 제대로 살아야 한다. 오늘이 곧 삶이기 때문이다. 오늘 하루라는 짧은 시간 속에 자랑스러운 성장, 영광스러운 행동, 빛나는 아름다움 등 나라는 존재를 둘러싼 진리와 현실이 모두 담겨 있다. 이 모든 것이 오늘 하루에 있다. 어제는 꿈에 불과하고 내일은 환상일 뿐이다. 하지만 매일매일 제대로 살아내면 어제는 행복의 꿈이 되고 내일은 희망으로 가득한 환상이 된다.
그러니 오늘 하루를 제대로 살아야 한다. 오늘이 곧 삶이기 때문이다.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진리를 염두에 두면 이상적이고 매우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다. 매일 아침 단골 이발소에 들려 30분을 머무는 사업가가 있었다. 그는 면도나 이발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뜨거운 수건을 얼굴에 올린 채 이발소 의자에 편안하게 누워 있었다. 그는 왜 매일 아침 그 의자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일까? 마음이 편안해지고 느긋해져만은 아니었다. 그 시간 동안에는 그 누구도 사업가를 알아보거나 말을 걸지 않았기 때문이다. 사업가는 30분 동안 그곳에서 마음을 가다듬고 하루를 맞이할 정신적인 준비를 마친다. 정말 좋은 아이디어다. 하지만 조용히 앉아 산스크리트어로 쓰인 위대한 지혜가 담긴 저 글귀를 천천히 읽어도 거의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오늘 하루를 제대로 살아야 한다. 오늘이 곧 삶이기 때문이다. 이 말은 진리다. 오늘 그리고 바로 지금이 지구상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삶의 전부다. 물론 미래를 생각하고 그에 대한 계획을 세울 수 있다. 하지만 오늘을 살아가고 즐기기를 포기하는 것은 언젠가 갖고 싶은 것을 위해 지금 내게 주어진 것을 포기하는 행동이나 다름없다. 매일 새로운 하루가 시작될 때 이 글귀를 읽고 그에 대해 생각하면 우리 삶의 진실과 현실 그 자체가 하나의 기적이라는 점을 스스로 일깨울 수 있다. 그뿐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더 성장하고 사소하고 하찮은 문제를 초월하고 좀 더 강하고 평온해질 수 있다. 또한 목표와 인간으로서의 성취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고 주변의 아름다움을 깨닫도록 스스로를 일깨울 수 있다. 이 글귀가 세월의 시험을 잘 견뎌내고 4500년 넘게 살아남았다는 것이 곧 이 글귀의 위대함과 그 속에 담긴 진리를 뒷받침하는 증거다. 이 이야기는 이름 모를 누군가의 마음속에 처음 떠오른 그날부터 지금까지 큰 의미가 있다. 그뿐 아니라 지금부터 4500년 후에도 생각이 깨어있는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제공할 것이다.
참된 진실은 산처럼 영원하고 바다처럼 영구적이기 때문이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